안녕하십니까. 택아 어디가노. 저는 오늘 울산대학교에 나와 있습니다. 저 옆에 계시는 분요, 울산대학교의 경제학과 유동우 교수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되게 오랜만에 또 뵙습니다.
그러게 오랜만에 뵙네요.
맞습니다. 제가 울산대에서 강의도 한번 했습니다. 그래서 맞죠?
저희 친합니다.
네, 친합니다. 택아 어디가노 어떻게 부르셨습니까?
제가 요즘 이렇게 인공지능이나 AI나 통계학 관련 강의를 하다 보면 그 챗GPT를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요새 좀 항상 핫한 챗GPT.
질문을 많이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직장인분들이나 아니면 구직자분들, 엑셀의 매크로라는 기능이 있는데 여러 가지 기능을 한꺼번에 처리해주는 그런 기능입니다.
네. 네.
그 기능을 챗GPT로 할 수 있는지 그 강의를 처음부터 끝까지 구체적으로 예시를 통해서 보여드리려고 오늘 모시게 됐습니다.
아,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유동우 교수님과 함께 아주 쉽게 가르쳐주신다니까 한번 저희랑 따라 가보시죠. 챗GPT가 뭔지부터 좀 알아야 되지 않습니까?
네, 이 챗GPT라는 게 기본적으로는 생성형 인공지능입니다.
네.
무언가를 만들어준다는 뜻이죠. 챗봇의 챗이고요.
네.
G가 generative, 뭔가를 만들어준다는 뜻입니다.
네.
그래서 채팅을 통해서 뭔가를 만들어주는데 P는 pre-trained, 그 인터넷에 있는 굉장히 많은 데이터를 미리 학습해놨다는 뜻입니다.
만들어준다. 아,
마지막 T가 트랜스포머라는 모델인데, 예, 맞습니다.
네. 트랜스포머 영화 아닙니까? <laughs> 네.
하지만 이거는 이게 인공지능도 계산을 너무 많이 해야 되면 응답 시간이 느리고 자원도 너무 많이 소모하고 하는데 미리 학습된 데이터를 통해서 계산을 최대한 적게 하는 attention 메커니즘을 통해서 계산의 강도가 적게 해줍니다.
네. 아, 그렇죠. 네. 아, 야, 자, 교수님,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하나하나 단계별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예.
그래서 그냥 구글에서 챗GPT 치시고요.
예.
예, 이 부분이 나옵니다.
챗GPT 딱 누르면,
네, 계정이 없으신 분들은 여기 sign up을 누르신 다음에 일반 가입하는 것처럼 가입을 하면 됩니다.
예.
구글 아이디가 있으시면 이걸로 바로 연동이 돼서 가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무료 버전도 큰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걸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엑셀 매크로. 뭐 우리 오피스 엑셀 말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엑셀을 매크로 한다. 매크로가 뭡니까?
여러 개의 명령어를 한 번에 실행해 준다는 뜻입니다.
그걸 어떻게 하는 겁니까?
그래서 A열에 여기 sheet 1에 회의비라는 항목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직장인들이 엑셀을 쓰시다 보면은 하나에서만 움직이면 상관이 없는데 이게 sheet이라는 게 여러 개가 있거든요.
예. 예. 아, 샷을 여러 개를 만들죠?
예, 그래서 1번 식과 2번 식을 건너다니는 게 좀 불편합니다.
그렇죠. 예. 왔다 갔다 하잖아요.
왔다 갔다 해야 되잖아요.
맞습니다. 예.
예, 그러면은 그 왔다 갔다 하는 거를 그냥 클릭 한 번으로, 명령어 한 번으로 할 수 있는 게 매크로 기능이거든요.
네. 아, 총액.
총액. 예.
sheet A는 그냥 회의비였고, sheet B는 회의비 총액이고.
예, 그런 겁니다. 예, 얘네들 다 더해서 sheet 2에 회의비 총액에 넣어주는, 예, 그런 거를 원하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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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를 짜려면 또 엑셀 매크로를 짜는 그 문법을 배워야 됩니다.
네. 예.
근데 그 문법을 배우다 포기하시는 거죠.
아, 그럼 챗GPT는 그걸 가르쳐준다.
그거를 다 해줍니다.
해준다는 거예요?
네.
알아서?
네. 그래서 물어보고 내가 답을 해주면 그거 복사하셔서 파이썬이나 엑셀 매크로 에디터에 넣으시면 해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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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챗GPT를 배워야 되네.
네, 배워야 됩니다.
오, 이 직장인들한테 진짜 일을 정말 쉽게 할 수 있는 그렇게 만드네.
예, 쉽게 할 수 있는. 예.
아까 그렇게 말씀하신 거를 그럼 챗GPT에 가서 한번 해보죠, 우리가.
알겠습니다.
예.
처음에 했던 말과 똑같죠? 엑셀에서 sheet A열에 있는 회의비를 다 더해서 sheet 2에 있는 회의비 총액에 붙여넣는 엑셀 매크로 코드를 만들어주세요.
엑셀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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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딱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줘야 되네요, 챗GPT한테.
예, 그렇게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줘야 됩니다.
예. 챗GPT, 답을 줍니다, 지금.
챗GPT가 예,
오, 이렇게 어려운 단어 막 씁니다, 챗GPT가.
뭐 엑셀 파일을 열고 개발 탭에서 비주얼 베이직을 선택하고 요 과정들을 쫙 따라가시면 이제 정말 만들어집니다.
예. 예. 예.
그런데 저는 이거보다는 파이썬을 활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파이썬 뭘까요?
파이썬이요? 요즘 굉장히 인기 있는 컴퓨터 프로그래밍 언어입니다.
예.
아나콘다라는 네, 굉장히 유명한 파이썬 패키지 프로그램입니다.
아나콘다요? 네.
파이썬만 까는 게 아니라 파이썬을 돌릴 수 있는 다양한 도구 모음이라고 그랬죠.
네. 예. 아, 그렇죠.
라이브러리. 아나콘다를 깔면 굉장히 많은 도구 모음들이 같이 설치가 됩니다.
네. 예. 아, 근데 제가 이제 막간에 의해서 이제 경제학과 교수님이시잖아요.
네.
그 챗GPT와 이제 AI 이런 걸 어떻게 이렇게 연구를 또 하고 계셨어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네.
하나는 이제 경제학과 통계학이 굉장히 많이 겹쳐져 있습니다.
네. 예. 네.
머신러닝, 자료 분석 이러한 것들도 다 사실은 통계학적 그러한 지식을 기반해서 하게 됩니다.
네.
제가 이제 최근에 쉽게 이렇게 책을 냈습니다.
네. 아, 여기 보십시오.
하나 드릴게요, 제가.
여기 지금 유동우 교수님 좀 책 발간하셨습니다.
예.
요거 보면 시중에 판매되시고 있죠?
네, 판매되고 있습니다.
예, 좀 교보에 나와 있습니다.
네. 교구에 나와 있습니다.
예, 정가 14,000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유동우 교수님이 한 AI 자료 분석, AI 쉽게 쓸 수 있도록.
예, 쉽게 최대한 쓸 수 있게 네, 만들어 놓은 책입니다.
네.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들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최종 수정 어떻게 다시 해볼까요?
제가 그냥 똑같은 버전입니다. 여기 에러 났어요. 고쳐주세요.
물어봤습니다.
예, 에러 났어요 하면서 요 에러에서 고쳐주세요.
예, 또
여기서 이제 지금 에러 메시지가 안 났기 때문에 딱 다시 한번 돌려보면 자, 에러가 없이 그냥 다음으로 넘어가죠.
예, 예. 그렇죠, 넘어갔습니다.
예, 우리의 그 파일을 보시면은 이거를 짠 하고 열어보시면 여기 회비 총액에 9만 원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네요.
예, 예, sheet 1에 여기 있었고, 예, 추가했고, 예.
우리가 시프트 1 들어가 주실래요? 시트 1에 4만원, 5만원. 근데 이걸 총액을 해달라고 12가 했어요. 근데 딱 9가 나오네요. 자, 그러면 이제 엑셀 매크로를 하기 위해서는 챗GPT에게 엑셀 매크로를 어떻게 해야 될 코드 값을 달라 이렇게 하고 쫙 냈습니다. 근데 그 코드 값이 진행하면 됩니다. 하지만 좀 더 쉬운 방법이 아까 말씀하셨던 파이썬으로 다시 넘어가서 챗GPT 파이썬 값을 달라고 해서 쫙 냅니다. 우리가 파이썬을 하기 위해서 또 아나콘다를 깔고 우리 엑셀 시트 지정하는 경로만 설정해 놓으면 파일에 했던 요 명령어대로 탁 결정된다. 이 말씀인 거죠.
네, 맞습니다.
야, 긴 과정이었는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직장인 여러분들 도움 되셨습니까? 사실 저는 오늘 처음이라서 조금 이해하기 힘들었지만 우리 촬영하시는 우리 감독님은 굉장히 웃으면서 다 이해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저희한테 오늘 챗GPT가 뭔지, 그리고 챗GPT를 통해서 엑셀 매크로의 과정을 하나하나 정말 초등학생도 알 수 있는 정도로 설명해 주셨습니다. 잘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챗GPT 세상이 이제 미래 세상이라고 말씀하고 학계 간에 이제 챗GPT를 통한 또 연계도 많이 이렇게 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우리 울산대에서 챗GPT 그리고 AI 연구를 하고 계시는 우리 유동우 교수님 또 많은 또 학문적 업적을 남기시길 또 바라고 저희가 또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저희 불러주셔서 시청자들에게 챗GPT가 뭔지 또 알려줘서 너무 감사하고요.
감사합니다.
오늘 울산대에서 우리 유동우 교수님과 함께 챗GPT를 배웠습니다. 우리 또 택아 어디가노 마지막 외치면서 택아 어디가노 이렇게 택아 어디가노!
어디 가노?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 안녕히 계십시오.